안녕하세요. 오늘은 불법 업소녀 출신 루머가 돌고 있는 여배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BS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에서 조연으로 출연했던 배우 윤진인데요. 왜 윤진은 업소녀 출신 루머가 포털 검색어에 오르내리게 된 걸까요? 그 이유는 어느 한 유튜버가 자신의 채널에 윤진이의 과거를 폭로한다며 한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해당 영상에는 윤진이가 배우로 데뷔하기 전 서울 강남의 불법 유흥업소에서 일했다고 주장하는 영상을 올리게 되면서 루머는 일파만파 퍼지게 되었는데요. 이에 윤진이는 해명하는 글을 올렸는데요. 어느 유튜버가 나에 대한 근거 없는 이야기를 만든 영상을 봤다면서 정말 어처구니없는 거짓 이야기들이 많고 그 내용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유명 기자들의 TV 출연 화면을 교묘하게 편집해 나에 대한 악성 루머 영상을 만들었다라고 말하면서 처음에는 너무 황당한 이야기라 대응 없이 웃어넘기려 했으나 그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그 내용을 믿으시는 분도 있다라며 무엇보다 내 주변 소중한 분들이 속상해하시는 모습이 마음 불편했다라면서 배우 윤진이 자신을 향한 악성 루머에 직접 반박하게 되었습니다. 윤진이는 1990년 7월 27일생으로 현재 나이 31세로 164cm에 44kg이며 대전에서 태어났으며 혈액형은 B형이며 한밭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세종대학교 연기예술학과를 졸업하였습니다. 윤진은 미국 유학파 출신이기도 하는데요. 중학교 시절 미국 얼바인에서 유학을 하다 한국으로 넘어와 배우의 길을 걷게 되었는데요. 데뷔작으로는 2012년 신사의 품격에서 임메아리 역으로 주연을 맡으면서 많은 사랑을 받게 되면서 다수의 영화와 드라마에 얼굴을 보여주고 있으며 최근 작품으로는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에서 조연으로 활약했습니다. 윤진은 과거 아이돌 그룹 신화의 전진과도 열애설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양측 소속사에서는 사실 무근이라며 해프닝으로 끝났는데요. 배우 윤진이는 난 어릴 적 꿈이었던 배우가 되기 위해 연극영화과에 진학했고 대학교 재학 시절 학교에 오디션을 보러 온 기획사와 전속계약을 맺게 되었으며 열심히 노력해 데뷔작을 통해 지금까지 10년간 연기자 활동을 하고 있다면서 학생과 배우를 제외한 어떠한 직업과 일도 하지 않았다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난 배우이며 내 일을 사랑하고 감사하며 누구보다 즐기며 일을 하고 있다. 더욱 열심히 노력해 진정성 있는 연기자로 거듭나겠다. 항상 아껴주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렇듯 논란의 중심에는 사실이든 아니든 당사자는 상처를 받게 되는데요. 인지도가 올라가면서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게 되고 사실이 아닌 글로 그냥 조회수를 올리기 위한 유튜버의 영상이었다면 분명 그 유튜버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